하트 김충재 서운해, 정은채, 집에서 나혼자 바빠…같이 보면 집중 안 돼. 김충재와 공개 열애 중인 정은채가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에 만족해했다. 정은채는 지난 십오일 코스모폴리탄 코리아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에 등장했다. 집순이라는 정은채는 혼자 집에 있는 동안 할 일을 나열했다. 정은채는 할 게 너무 많다. 못 본 영화도 봐야 되고, 티비도 봐야 되고, 책도 봐야 된다. 청소도 해야 되고, 요리도 해먹는다. 고 웃었다. 이어 제가 부엌에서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보낸다. 밥도 해먹고, 차 먹고, 커피 먹고, 청소도 하고, 설거지도 한다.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피에프지만 집에서는 아주 바삐 움직인다. 고 덧붙였다. 드라마 정년이 마지막 화를 함께 보고 싶은 사람을 묻자 정은채는 혼자 보고 싶다. 지금도 계속 혼자 집에서 잘 보고 있다. 며 제가 나오는 거는 약간 부끄러워서 같이 보면 집중이 안 된다. 며 굳이 뽑는다면 주인공 김태리를 택했다. 정은채는 지난 삼월 동갑내기 미대오빠 김충재와 열애를 공개했다. 김충재는 나 혼자 산다의 기안 팔십사의 친구로 등장한 후 주목받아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시작했다. 이후 박나래의 짝사랑남으로 알려졌지만 실제 연인은 정은채였다. 김충재는 최근 자신의 계정에 정년이에 출연 중인 연인 정은채의 모습을 게시, 달달한 열애를 자랑했다.